안녕하세요, 케찹입니다. 지금 보글보글 끓고 있는 건 참치쌈장입니다. 생각보다 너무 괜찮아서 만족한 요리였어요. 재료도 간단해요. 청양고추 두 개, 양파와 파 한 개, 그리고 중요한 참치를 준비해주세요. 백오십 그램이에요. 양파를 작게 다지듯 잘라주세요. 파도 똑같이 썰어줍니다. 중약불에 참치캔 안에 든 기름을 뿌려주세요. 파와 양파를 볶아줍니다. 양파가 투명색이 되는 것이 보이면 된장 두 숟갈, 고추장 두 숟갈, 물 반 컵을 넣어주세요. 조금 더 볶다가 다진 마늘 한 숟갈, 고춧가루 한 숟갈, 설탕 이분의 일 숟갈, 한 번 더 끓여주세요. 들어봤을 때 덩어리져서 떨어지면 참치와 청양고추를 넣고 볶아주세요. 다 볶았으면 불을 끄고 참기름 한 숟갈을 뿌려주세요. 별로 기대 안 했는데 정말 맛있었어요.
밥이랑 쌈만 싸먹기엔 뭔가 모자랄 것 같아서 소세지라도 구워야 되나 걱정했는데 밥이랑 쌈, 참치 쌈장만 있어도 모자른 거 하나 없이 맛있었어요.
이거 진짜 밥도둑인 것 같아요. 진짜 맛있어요.